흐르는 세월에 마음 뺏기지 말자. 한번 흘러가면 다시 오지 않을 덧없는 세월에 마음까지 따라가지 말자. 세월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무거운 짐만 싣고 오지 않았던가. 무거운 짐 빨리 벗어 버리려 애쓰지 말자. 세월은 우리 곁을 떠나갈 때도 그 무게를 짊어지고 가지 않던가. 무엇을 얻고 잃었는가를 굳이 되새김할 필요는 없다. 이룬 것도 없이 나이 한 살 더 늘어났다고 책망하지 말자. 욕심은 끝없는 갈망일 뿐 만족이란 없다는 것을 알지 않는가. 남을 도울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살자. 한톨의 쌀이 모아지면 한 말이 되고, 한 말이 모아지면 가마니가 필요하듯, 우린 마음만 가지면 언제나 무거운 짐도 벗어버릴 수 있다. 나눔을 아는 마음은 가벼운 삶을 걸어갈 수 있다네. 무심하게 흐르는 세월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훈훈한 마음으로 세월을 이끌고 가자.